안녕하십니까. 서초동 사랑꾼 최한겨레 변호사입니다.
명재법률 팀장입니다.
네, 이번 영상은 종교 갈등으로 인해서 이혼을 할 수 있을까라는 주제인데요. 어, 결론적으로 말씀드리자면은 가능합니다. 이게 민법 제팔백사십 조에 이렇게 규정된 내용 중에 뭐 종교적인 갈등으로 인해서 뭐 이혼 소송을 제기할 수 있다, 이혼 사유다, 이런 내용은 전혀 없습니다. 근데 육 호에 뭐 기타 혼인관계를 뭐 더 이상 유지해나가기 어려운 이유 이런 게 있지 않습니까?
네.
그거가 맞다면 이혼 소송을 제기할 수가 있어요.
네.
근데 혼인관계를 유지할 수 없는 중대한 사유가 있어야 됩니다.
네.
그 뭐 카톨릭 신자시잖아요.
네.
그 자주 다니세요?
그쵸. 저는 자주, 매주 다니죠.
어느 정도? 아, 매주 다니는구나.
네. 뭐 크리스찬 시니까.
예, 매주 안 갈 때도 많은데 아무튼 매주 뭐 가고 이 정도는 또 괜찮아요.
네. 그쵸. 네.
예, 근데 이제 상대방이 만약에 종교가 없다, 내 배우자가 종교가 없는데 나는 뭐 매일 간다라든지, 예, 그 저도 예전에 제 사촌 동생이 좀 크리스찬이었는데, 그 저희 이제 외할아버지가 목사님이셨어가지고 그 밑에 막내 이모의 아들이 또 굉장히 신실한 또 교회 오빠였는데 소개팅을 나갔다가 아, 걔도 나는 얘는 안 되겠다라고 하더라고요.
음, 아, 매일 가시는 분 있죠. 네. 음, 네.
<laughs> 그, 그래서 왜 이랬더니만 월요일 빼고 다 교회를 가는 거예요.
아, 그 정도로. 어.
월요일 빼고. 이제 교회는 이제 월요일이 쉬거든요.
아, 뭐, 어,
근데 뭐 당연히 토요일은 가죠.
당연히 가는 거죠.
네, 당연히 가는 거고, 수요일도 수요예배를 하러 가고, 그 다음에 이제 뭐 목요일은 했더니 목요일은 또 뭔가 또 있대요.
수요일도, 타, 수요일, 수요예배 같은 거 가시는 분도 있어요.
또 뭐 무슨 뭐 이게 뭐 속회 뭐 있고, 그럼 화요일은 이랬더니만 화요일도 뭐가 또 있대.
음, 음, 음,
봤더니만 뭐 화요일은 수요일 준비를 위해서, 목요일은 금요일 준비를 위해서, 금요일 뭐 토요일, 일요일은 당연히 그냥 가는 거고, 그래서 월요일은 좀 나도 쉬자.
음. 아, 그치, 그치. 음, 음,
근데 월요일도 가는 경우가 있대요. 그래서 얘는 안 되겠다. 그래서 소개팅 처음 하고 그냥 끝내버리더라고요.
음.
그래서 <laughs> 예.
힘들죠, 네.
그래서 이게 참 종교라는 게 굉장히 이제 많이 싸우고 막 그런데 처음에 잘 만나셔야 돼요.
그쵸, 네.
만나셔야 되고, 근데 이제 만약에 중간부터 모르고 만났는데 어느 순간부터 이제 내 배우자가 난 이런 종교를 믿고 싶어라고 하면서 이제 했을 때, 우리 종교 자유가 있잖아요.
음, 음, 그쵸.
우리 종교 자유가 있어가지고 그거를 이제 이혼 사유로 삼을 수는 없어요. 그런데 끊임없는 이제 종교 활동이라든지 그거를 나한테 강요한다든지, 그걸 이제 뭐 우리 아이들에게 강요를 한다든지, 뭐 적당한 강요는 괜찮은데 뭐 이제 우리가 또 전파를 해야 되니까, 전도를 해야 되니까 적당한 어느 정도는 괜찮지만, 뭐 너무 이제 좀 강한 거 막 뭐 할례를, 할례 의식을 한다든지 막, 막 그런 것들, 그런 걸로 인해 가지고 부부싸움이 이어지고 정신적으로 스트레스를 받고 뭐 내가 좀 아프고 질병을 겪거나 이런 경우면은 당연히 이혼이 됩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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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쵸. 네. 네, 강, 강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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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
또 어떤 경우 많냐면, 제가 예전에 한번 아는 형님 그 어머니께서 종교단체에 그렇게 많이 기부를 하셨던 것을 봤어요.
네.
물론 그 두 분은 이혼을 하셨는데 뭐 매달 지출하는 금액이 뭐 교회 십일조 이런 거가 문제가 될 정도가 아닌 더 큰 그런 거를 지출을 해버리는 거예요.
아, 네네. 음, 그쵸.
그런 경우라면은 이혼 사유 되고요. 그리고 종교단체 활동에 끊임없이 그러니까 참여하는 거, 제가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거의 뭐 애도 좀 팽개쳐놓고 종교 활동에 계시는 분들도 꽤 많거든요.
음, 음, 그쵸. 네.
네, 그러면서 이제 나는 여기에 너무나 좀 집중하고 싶다.
음, 음, 음,
네가 애를 키워라. 뭐 이런 경우도 있어요. 그런 경우라면은 이제 당연히 소송이 가능하고 이혼 사유가 됩니다.
네네.
근데 문제는 진짜 종교 그냥 적당히 하시는 분인데 알고 봤더니 그 소장에는 진짜 막 이단 활동을 하고 있고 막 이런 것도 막 적혀 있습니다.
음, 음, 음,
막 이렇게 적혀 있거든요. 근데 증거는 하나도 없어요. 그냥 말뿐이거든요.
음, 음,
그래서 이제 이런 거를 만약에 가지고 이제 법원에다 어필을 하려면은 증거를 많이 모아놔야 되고 객관적인 증거 자료가 반드시 필요해요.
네네.
뭐 이번 오늘은 아이를 팽개쳐놓고 아이 밥도 안 해주고 종교 활동하러 나갔더라, 이런 거 다 체크 가능하거든요, 사실.
음, 음, 음,
그러니까 그런 걸 잘 체크를 해놓고 좀 영상도 찍어놓고 사진을 찍어놓고 하면은 당연히 법원에서는 좀, 좀 이혼을 해도 된다, 그러니까 육호 사유에 해당된다라고 봅니다.
네네.
물론 이제 종교기 때문에 굉장히 좀 예민한 그런 부분이라서 먼저 부부 상담을 권하겠죠, 재판부가.
그쵸.
이래도 안 된다 그러면은 이제 이혼을 시키는 거죠. 가능하니까 여러분들 중에서 이제 뭐 종교 갈등으로 인해 가지고 적당한 갈등 말고요. 저도 이제 다음 이번 주 일요일 날 아는 형 돌잔치 간다 그랬더니 저희 와이프가 왜 교회를 안 가냐 그래가지고 이런 이제 적당한 갈등 말고 이제 막 너무 심한 예, 종교 갈등 이런 경우라면은 이혼이 되니까 저에게 연락을 주시면은 제가 어, 기존에 했던 사건이랑 여러 가지 이렇게 잘 해서 어, 상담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음, 음, 네. 너무 심한, 네.
네, 여러분들 항상 행복하시고 음, 가을 감기도 조심하시기 바랍니다.
네. 네. 네.
지금까지 서초동 사랑꾼 최한겨레 변호사였습니다.
명재법률 팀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